보고 따라를 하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야. 지금은 알아서 들어봐. 들어봐.
여러분들 듣고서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.
네. 자, 지금은 이제 연습을 많이 해서 이제 뭐 똑같진 않지만 비슷하게는 하지만 그 처음에는 너무 멘붕이었던 거야. 그래서 나중에 명준이한테 딱 쓱 가서 명준아, 야, 나 이거 필이 너무 안 돼. 이 부분 어떻게 해야 되니? 형! 해갖고 이제 둘이 좀 연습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좀 배웠던 약간 에피소드가 있고, 그래요.
그럼 멤버들 저도 그 춤은 뒤에서 유심히 봤어요. 멋있더라고요. 근데 그 섹시
아, 아니요. 그러니까 처음에 좀 너무 어렵게 느껴져서 섹시하다고까지는 못 느꼈었지. 나중에,
그러면 자,
나중에 뭐,
네. 뭐 그럼 여러분들 봐야죠. 준비했습니다. 자,
잠깐만, 이거 어디 부분 오랜만에 싸게 잠깐만.
LEVEL. 자, 준비되셨으면
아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갈 데가 없네. 연습해야 되는데. 잠깐만. 어머, 이거 기억이 안 나? 잠깐만. 아, 이 손이네.
원래 음악 나오면 기억이 나요.
그런가요? 알았어요.
네. 에이, 자, 해볼게요.
하지 마.
자, 다시.
너무 빠르다. 데뷔.